네, 안녕하세요. 존경합니다. 구독자 선생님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코인 상승과 같이 함께 알아볼 코인 네오코인 되겠습니다. 자, 네오코인 가격 많이 올랐죠. 28,740원 플러스 2.24% 630원에 대해서 좀 반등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이 부분에서 조금 기준봉이 좀 탄생을 했어요. 기준봉이 탄생을 했는데 거래량이 계속적으로 터지고 있다. 조금 많이 좀 의심을 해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제 주봉상을 보시게 되시면 여기에 대한 거래량이 지금 현재 많이 터지고 있죠. 그래서 여기를 한번 그어 보시게 되시면 예전에 이제 FTX 거래소 폐지된다 이런 내용이 나오면서 이 부분에서 많이 물려있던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좀 있는 상태예요. 여기를. 여기서 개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이 물려있고, 만약에 본절가를 만약에 준다라고 한다면 거래량이 무조건 터져야 된다. 그래야 여기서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모든 물량을 이 부분에서 소화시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일봉상으로 거래량이 터지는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필요 조건이 완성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옆으로 이제 횡보를 해주면서 거래량이 낮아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쌍바닥을 찍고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단기간에 4만원을 돌파를 할 수 있는 코인 바로 네오코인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얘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 15일 날 무슨 얘기가 있었죠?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홍콩 현물, 비트코인 홍콩 현물 ETF가 승인이 났고요. 그리고 이제 4월 말에는 증권거래소에 비트코인 ETF가 실질적으로 상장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상장이 되면서 이 중국의 증권거래소 선강통이나 그리고 후강통 쪽으로 대규모 자금이 유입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돌파를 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매물대 구간을 소화해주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내용이고요, 여러분들. 지금 그리고 일목균형표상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지금 아랫바닥에 지금 이제 선행 스팬에 대한 지금 저 지지 부분을 바닥에 깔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삼각수렴 패턴에 대한 걸치고 나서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4만원까지 돌파를 할 수 있는 코인 바로 네오코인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얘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엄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원터뮤트 홍콩 ETF 승인 시 지금 현재 비체인 코인하고 네오코인이 수혜가 될 가능성이 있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다. 2024년 4월 13일 날 나온 뉴스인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더블록에 따르면 암호화폐 마켓 메이커 원터뮤트 보고서를 발표. 홍콩에 이르면 월요일부터 비트코인, 이더리움, 현물 ETF를 승인할 예정이다라고 알려진 가운데 비체인과 네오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지금 네오코인이 최근에 상승을 했던 것은 이런 이유 때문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체인과 네오는 아시아 수요를 대표한다며 홍콩의 암호화폐 허브로 자리매김하는 가운데 이들 코인에 대한 수익을 볼 것으로 보인다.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주 비체인 코인은 21% 상승을 하였고 네오코인 53% 이상 상승을 하였다. 굉장히 많은 자금이 좀 들어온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오코인은 2014년에 설립된 네오는 오픈소스 커뮤니티 중심에 대한 블록체인 플랫폼으로 인터넷에 대한 차세대 기반으로 디지털화된 지불 그리고 신원 및 자산을 한데 어우러 새로운 경제 도약판을 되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빠르게 성장 및 개발하고 있는 생태계입니다. 초기에는 엔터슈트로 알려졌던 이 프로젝트는 2024년 2월에 처음 런칭할 당시 중국의 첫 공개 블록체인으로 알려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네오코인을 좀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네오코인은 무슨 코인이다? 이더리움의 킬러라고 얘기를 합니다. 중국에. 그래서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네오코인도 같이 한번 중심 깊게 모니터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오픈소스 소스 플랫폼은 3년 후 네오라는 이름으로 재브랜딩 되어 소개가 되었고요. 네트워크를 위한 새로운 인프라를 창조를 하여 진입장벽을 낮추는 등 전 세계 개발자들에게 커뮤니티를 형성을 하고 이 블록체인에 대해서 탈중앙화 어플과 스마트 계약을 구축하는 코인, 바로 네오코인이다 라는 거 다시 한번 좀 얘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네오코인을 여러분들한테 조금 오랜만에 좀 가지고 왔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다 지워보고 지금 이제 달봉상 보시게 되시면 네오코인 지금 바닥권에서 큰 그림을 보시게 되시면 이런 식으로 쌍바닥을 맞고 이제 돌파가 나올 거예요. 근데 요번에 만약에 돌파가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전 고점까지도 저는 돌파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가격이 한 28,720원이지만 만약에 요번에 이제 비트코인 반감기로 인해서 불장이 본격적으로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16만 원까지도 좀 돌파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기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옆으로 지금 바닥을 잡으면서 좀 횡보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자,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차트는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지금 쌍바닥을 그려주면서 이제 돌파를 하려고 해요. 돌파를 하려고 하는데 이 부분에서 이제 도지코인이 나왔어요. 아, 도지코인이 아니라 도지캔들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도지캔들이 여러분들 요렇게 생겼죠. 그래서 위로 내려왔다가 위로 아래로 내려왔다가 개인 물량 다시 한번 받아먹고 위로 올리고 다시 위로 쌌다가 개인 물량 본절가 준 다음에 다시 내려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방향성을 잡기 위한 모습이거든요. 이 고점을 돌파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으로 인해서 네오코인도 같이 올라갈 수 있도록 좀 기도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9시에서 한 개 드리고, 그리고 4시에 한 개 드리고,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매수하셔가지고 만약에 좀 내키지 않는다, 매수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면은 매수 안 하셔도 되는 것이고, 한 일주일 정도에서 한 2주일 정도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어떤 코인이 나가는지, 어떻게 수익이 나는지, 내 계좌가 어떻게 불어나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해보신다라고 한다면 코인 상승에 대한 실력을 어느 정도 믿을 수 있으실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하루에 코인 시장을 보는 시간이 거의 한 6시간 정도 돼요. 모니터링을 계속적으로 안 떠나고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애기 보는 누님들까지, 그리고 대학생 다니시는 분들 들어오셔서 매일 하루에 2개씩 받아보신다라고 한다면 누구나 30% 이상, 40% 이상, 100% 이상 수익을 조금 조금씩 쌓아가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카톡방을 이제 보시게 되시면 매수 시점 요렇게 좀 남겨드리고요. 그리고 코인 이슈에 대해서 나올 때마다 지금 다 알려드리고 있죠. 뭐 영국 소비자 물가 지수, 한국 제조업 기업 경기 실사 지수, 그리고 미국 옐런 장관 연설 등등, 그리고 연준 이사 연설, 그리고 미국 GDP, 요거에 대해서 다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많은 이런 혜택들, 많은 도움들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익절 감사합니다. 주말에도 수익 내주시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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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바 7.4% 감사합니다. 오늘은 소고기 먹어야겠네요. 카바 5% 찍고 못 찍었네요. 역시 추천주 1일 1비는 금물. 카바 역시 물려서 고생을 했는데 지금 코인 상승님이 잡아주셔서 수익 많이 받습니다. 혼자 하시면 어렵습니다. 하지만 같이 매수 매도 하시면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왜 재미있어요? 수익이 늘어나니까 재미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다른 코인들도 다 이제 수익을 드리고, 수익 너무 감사합니다. 관리자님도 좋은 관리 하루 되세요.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오늘 익절 몇 번째인지 세 번째 연속 익절이네요. 주말 수익 인증. 와, 다들 축하드립니다. 역시 수익 나니까 기분이 좋네요. 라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여러분들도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요렇게 9월달, 10월달 요렇게 수익 인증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수익 인증을 해드리고 있는데 뭐 보시면 아시죠? 뭐 아크코인 75%, 뭐 엔진코인 뭐 3.78%, 뭐 그로스톨코인 139%, 스토리지 46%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매일매일 이렇게 비트코인에 대한 브리핑까지도 제가 해드리고 있죠. 기술적으로 4,200만원 선 내외부 주요 반등 지점이 예상이 되며 해당 라인 근처에 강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카톡방 들어오시게 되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감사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내드리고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모든 정보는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 약속을 다시 한번 좀 드려보도록 합니다. 여기 코인 상승님 수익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글라스 쓰신 모습이 우리 아들과 똑같네요. 진심이 느껴집니다. 라고 해주셔가지고 카바토큰 14.19% 170만원 정도 수익을 내고 왔어요. 어려운 시장이지만 함께 소통하시면 어떤 시장도 이길 수 있다라는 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코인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 많으신데 투자 보고서까지도 제가 보내드리고 있어요. 고래들과 상어들에 대한 물량들이 얼만큼 들어오는지, 그리고 transaction이 얼만큼 상승을 해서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 어떤 코인이 있는지, 코인별, 섹터별, 고래들에 대한 매집 현황까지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